명의 사상자를 냈던 경기도 파주의 장남교 붕괴 사고에 대한 현장 검증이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김혜영 기자 전해주시죠.
네, 저는 지금 장남교 붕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이 경찰과 공사 현장 관계자들과 함께 현재 현장 검증을 벌이고 있습니다. 검증은 오후 1시 40분쯤부터 시작됐는데요. 검증 내용은 주로 사고의 원인과 경위, 그리고 안전수칙 준수 여부 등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앞서 어제 오전 8시 50분쯤 이곳 장남교 신설 공사 현장에서 콘크리트 상판이 무너졌습니다. 다리 상판은 한 차로에 하나씩 두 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가운데 한 개 차로에서 상판 55m짜리가 붕괴됐습니다. 이 사고로 근로자 2명이 숨지고 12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근로자의 대부분은 일용직 근로자였고 부상자 가운데 2명은 외국인 근로자였습니다. 사고 당시 현장에서는 오전부터 상판 타설 작업 중이었습니다. 사고가 난 장남교는 파주와 연천을 연결하는 임진각 교량으로 지난 2008년에 착공해 내년 4월에 완공될 예정이었습니다. 총 길이는 539m로 기존의 장남교가 장마 때만 되면 수시로 물에 잠겨 경기도 도로사업소가 건설 중이었습니다. 장남교는 접경지역에 설치돼 군 협의 과정에서 유사시 다리를 일부 폭파하기 쉽게 설계됐습니다. 국과수의 이번 검증 결과는 나흘에서 일주일 후에 나올 예정이어서 실제 사고 원인을 분석하기까지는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장남교 붕괴 현장에서 뉴스와이 김혜영입니다.